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이제는 9월에 금리 인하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는 완화가 좀 됐고요. 고용을 둘러싼 불확실성 상존하고 있지만 경기 침체로 연결되기에는 그 근거가 좀 미흡하다는 판단입니다. 단기적인 또 일탈에서 벗어나면서 흐름에 조금 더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8월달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셀트리온의 주가의 흐름은 한번 크게 상승했다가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상승, 하락. 자, 오늘 1.34% 소폭 상승으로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외에서 좀 하락을 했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요. 가장 큰 화두는 바로 셀트리온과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의 합병 이슈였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하지만 마지막 퍼즐 맞추지를 못했습니다. 지금 이사회에서는 현 시점에서 합병을 추진 않기로 했는데 셀트리온 주주는 반대, 제약은 찬성입니다. 서정진 회장 입장에서는 지금 중립 후에 다수 의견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셀트리온 그룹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간에 1단계 합병을 이룬 다음에 2단계로 셀트리온 제약 합병을 추진하기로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결과적으로 볼 때는 이렇게 합병이 무산되다 보니까 지금 자리 충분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과연 이 흐름이 하락으로 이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갈지, 오히려 올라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특히나 지금 여러분 주가의 흐름상 오늘 하락한 시점에서 셀트리온 조정 이후에 다음 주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지 여러분. 어쨌든 간에 지금 바이오 섹터 주도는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만큼 갑작스런 급락보다는 오히려 또 다른 이슈를 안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야 하시는 분들, 홀딩 중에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앞으로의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요. 제가 방법 알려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소폭 상승한 자리로부터 다시 한번 주가 흐름상 등락을 반복할 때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오히려 선택과 집중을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 여러분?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자, 이게 호재로 작용하던 악재로 작용하던 상관없이 타이밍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봐서 하시는 분들 이전 아닙니다. 조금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 줄이고 수익은 다시 한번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셀트리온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셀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의 마지막 합병일 수 있었는데 퍼즐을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셀트리온 이사회가 현 시점에서요, 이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을 추진하지 않기로 했고, 어찌 보면 지금 통합 셀트리온의 마지막 퍼즐일 수 있었는데 불발이 된 겁니다. 특히나 주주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뭐 회계법인의 외부 평가라든지 또 글로벌 컨설팅사가 참여했던 내부 평가도 했었는데 양사 특별위원회 검토 결과 각 이사회에서 제출됐기 때문에 최종 합병 추진 여부가 결정이 됐고요. 결국 안 한다 쪽으로 기울였죠. 그래서 지금 이슈가 좀 되다 보니까 셀트리온 제약 합병 불발로 인한 주주 91%가 부정의견 행사를 했다라는 거죠. 지금 셀트리온 주주와 셀트리온 제약 주주들 간의 합병에 대한 의견차가 워낙 컸습니다. 앞서 진행되었던 주주 설문조사에서 셀트리온 주주들의 합병 찬성 의견은 8.7%에 그쳤고 반대는 36.2%, 기권이 55.1%였습니다. 찬반 다수 의견의 대주주 지분을 합산한다는 원칙에 따라서 이 다수의 반대 의견에 적용하게 되면 반대 비율이 무려 70%가 넘어요. 70.4%. 반면 셀트리온 제약주주의 합병 찬성률은 오히려 많았습니다. 67.7%고 반대가 9.8%에 불과했고요. 기권은 한 22.6% 정도. 합병에 찬성하는 주주들의 합병 시에 종합생명공학 연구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는 의견, 또 신약 개발의 시너지 효과에 대해서도 기대감을 통한 이 찬성 사유를 밝혔습니다. 다만 그렇다면 셀트리온 그룹 회장과 셀트리온 홀딩스 등의 대주주들의 과거에도 약속한 대로 중립 입장에서요, 그걸 유지한 후에 앞으로 주주 의견, 특히 다수의 주주 의견 비율에 보유 지분을 산입하는 그런 방식으로 주주 의중에 힘을 싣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합병을 추진하지 않겠다는 양사 이사회 결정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는 각자 본업에 집중을 해서 또 성장과 그룹 내 시너지 창출에 몰두할 계획이라고 입장을 밝혀놓은 상태죠. 자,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의 향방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그래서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겠죠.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누가 봐도 지금 조정 구간 맞아요, 여러분. 하지만 다시 올라가느냐, 올라 떨어지느냐, 이 상태의 보합 상태를 유지할 것이냐, 앞으로 다음 주 주가 향방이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너무 고민하지는 마세요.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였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셀트리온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셀트리온의 셀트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확실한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더운 여름날이지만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 8월달 맞이해서 특별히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8월달 빅호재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급등주, 예, 딱 한 개입니다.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특별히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들이냐면요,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다 어떤 종목이 이거 꼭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반대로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렇게 타이밍 좀 못 맞추시는 분들도 해당되는 거고, 내가 더 이상의 어떤 일확천금보다는 좀 작게는 뭐 용돈, 벌이 아니면 손절 없이 좀 조금씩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 내지는 내가 그동안 좀 잃었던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바로 여러분 타이밍은 지금인데요. 이 종목 특히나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해오던 종목입니다. 이미 바닥도 다졌고 이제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고, 이 급등 재료가 있으면서도 대형 호재가 무려 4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전력 반도체는 기본이고, 석유 테마, 그리고 원전, 특히 가장 핫한 지금 대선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만큼 여러분 굉장히 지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 이미 8월 바닥권에서부터 현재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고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8월 급등 테마주 흐름을 보시게 되면요, 일단은 바닥을 다집니다. 차트 한번 보면 설명드리면, 한창 주가가 올랐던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한번 찍고 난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갔었죠. 한마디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흐름 가운데 정말 빠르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는 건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 좀 저점이다 보니까 매집 좀 이후에 특히 여러분들 준비 좀 하시라고 좀 빠르게 준비를 했고요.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뭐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반드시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요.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 제2의 백광산업이 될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특징들이 있는데요. 다른 게 아니라 일단 유보율 자체가 4000%가 넘어요. 그 얘기 뭐다? 보통 한 기업이 정상적으로 1000%만 유지를 하더라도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 거고요. 한번 크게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 세력들 정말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매집이 완료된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 말은 뭐다? 이제 곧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끼어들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미리미리 발빠르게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뭐 자본금도 300억, 자본총계도 2천억. 자, 재무적으로 좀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번 슈팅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예요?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고 애초에 좀 주수가 그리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뉴스 나와서 뭐 인수 MA 합병을 한다 등등 뭔가 기사나 뉴스가 되면 이미 때는 늦어요, 여러분. 그때 가서 그냥 뒤늦게 와, 난 들어가고 싶어 해서 들어갈지라도, 그래서 한마디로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항상 타이밍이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신 분들은 결국 여러분 좋은 기대감을 가지고 크게 올라갔을 때 정말 큰 수익을 보는 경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그 고마움의 표시로 저한테 해마다 꾸준하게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부러워하지는 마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이 수익 인증샷 찍을 수 있고요. 또 그분들 모두가 또 주인공 될 수 있는 거니까 여러분 항상 기회는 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기회를 가져가느냐 가져가지 못하냐 그 선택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기회 특히 8월 들어오고 나서는 이런 기회 놓치지 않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은 관심을 주고 계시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위해서 그렇게 카톡방도 현재 실시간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를 하는 가운데도 꾸준히 들어오셔서 저랑 충분히 소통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춘교수와 함께 8월달 제대로 카톡방에 좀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또 당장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카톡방은 물론이고요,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좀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 이렇게요. 텔레그램방, 자, 일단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시죠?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번호요, 010-4984 자, 1710 빠르게 여러분 텔레 이후에 계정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도 있지만 누구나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방도 열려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전체 공개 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가 충분한 기회와 함께 좋은 정보 공유할 테니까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일단 입장은 하시되 뭐 상담 요청도 하시고 그날의 여러 가지 이슈도 함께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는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번호는요, 간단합니다. 010-4984-1710, 010-4984-1710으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들 함께 공유하면서 여러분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층 더 크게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요? 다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모두가 꾸준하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시길 바라겠고요.